Lonely boots hit the desert dust road. A tumbleweed rolls where no crops are sowed. Sunlight sharp, it carves your face. Out here it's a gun.
안녕하세요, 카노지 라이프예요. 이번 차량은 모하비 차량이에요. 저희가 일전에 모하비 차량이 한 대가 출고가 됐었죠. 이번 차량도 차박용으로 해서 제작을 할 겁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GSP 배터리로 매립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랑 오디오 매립으로 해서 안드로이드까지 해서 제작을 할 거예요. 침상 뒤에를 탈거를 다 해놨어요. 천장에도 좀 고풍 있는, 좀 무게감 있는 색으로 해서 스웨이드로 이렇게 필러까지 다 마감을 할 거예요. 천장이랑 천장 등이랑 스웨이드 작업 이렇게 해서 이제 제작을 할 겁니다. 차량 제작이 완료되면 영상 보여드릴게요. 카노지 라이프예요. 모하비 차량이에요. 원주에서 입고가 됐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GSP 올인원 배터리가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침상이랑 오디오, 자작 오디오 만들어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구조로 해서 느낌을 좀 레트로하고 강한 느낌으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우선은 실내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깔끔한 톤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항상 하는 방식으로 플라스틱 커버라든지 침상의 오일스탠드라든지 사이드 이제 장이랑 선반 깔끔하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침상 같은 경우는 최대한 완전 바닥으로 내렸죠. 최대한 내려서 이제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중앙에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리프트 테이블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앉으셔서 간단한 뭐 식사라든지 차 한잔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저희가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배터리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가운데 보시면 수납함, 이쪽도 수납함, 양쪽 사이드에는 신발이나 뭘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 공간은 문을 안 단 이유는 옆에 펜다 부분에 좀 간섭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문을 안 달았고요. 최대한 옆으로 문 쪽으로 넓게 이렇게 시공을 했어요. 앞쪽 같은 경우는 기존 모하비랑 좀 틀리게 발판 쪽, 2열 발판 쪽을 살리고 중간에 끊고서 확장으로 해서 이렇게 살렸습니다. 양쪽으로 한쪽씩 하게끔 이렇게 살렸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장 같은 경우도 이쪽 끊어서 이쪽에 뭐 냉장고라든지 뭐 간단한 거 올려서 다니시기 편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요번 같은 경우는 약간 스위치 패널을 완전 빈티지하게 저희가 한번 꾸며봤습니다. 오일스탠하고 샌딩을 하고 그런 느낌을 강하게 한번 줘봤어요. 레트로한 각종 스위치랑 220 콘센트랑 무시동 히터, USB, 시가 소켓 이렇게 이제 매립을 했습니다. 트렁크도 실내에서 열 수 있게끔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천장에도 보시면 이렇게 나무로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앞쪽도 보시면 천장에 이렇게 카노지 라이프 각인까지 해서 이렇게 느낌을 살렸습니다. 화면은 잘 안 보이는데 로고까지 해서 감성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저희가 이제 각인을 레트로하게 이제 필기체로 해가지고 원판에다가 사이드장 쪽에다가 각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시거 소켓 USB 뒤쪽에 달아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간이 포켓 달아드렸고, 그 다음에 오디오 음질을 좀 크게 들을 수 있고 음질 좋게끔 저희가 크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기존보다는 소리가 좀 울림도 크고 좀 많이 좋더라고요. 잘 제작이 된 것 같아요. 이쪽 보시면 사이드 테이블이 길게 1m 정도 길게 뺐습니다. 폭은 25 정도, 25cm 정도로 해서 길게 저희가 제작을 해서 했습니다. 이쪽 보시면 모하비가 이제 탑승할 때 폭이 좀 좁잖아요. 저희가 요즘 많이 하는 삼각구조로 해가지고 탑승하기 편하게끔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콘센트랑 시가 소켓이랑 요 스위치는 뭐냐면 스위치를 키면 여기 앞에 문 위에 저희가 조명을 달아서 밤에 저기까지 가지 않고 여기서 켜서 볼 수 있게끔 저희가 그렇게 제작을 해드렸어요. 해드리고 그다음에 트렁크도 보시면 저희가 스웨드로 다 무게감 있는 색으로 해서 클래식하게 저 앞에 천장 앞에까지 A 필러까지 저희가 다 시공을 했습니다. 트렁크도 각인까지 해서 레트로하게 감각적으로 저희가 <laughs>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트렁크 닫아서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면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객님은 이제 옵션에 쿠션까지 제작을 했습니다. 제가 장착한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저희가 아쿠아 원단 베이지 톤으로 해서 하드타입 3cm로 제작을 했습니다. 굳이 바닥에 요나 이런 걸 안 깔아도, 매트를 안 깔아도 좀 쿠션 있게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시공을 했고, 그리고 이쪽 안에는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매번 열어서 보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조그맣게 확인할 수 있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문을. 그리고 아쿠아 원단을 이렇게 해서 시공을 해드렸는데 약간 느낌이 전반적으로 잘 어우러지게 제작을 했어요. 옆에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스피커랑 액정 보시면 LED라고 해서 이퀄라이저로 해서 음질을 들으면서 좀 즐길 수 있게 매립을 해드렸고, 스위치 키면 여기도 위에도 조명이 들어와요. 그리고 또 키면 디스플레이가 들어오면서 이것도 반응을 하죠. 소리에 이렇게 반응하게끔 제작을 했습니다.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잊혀져가는 나의 기억이 다시 생각날까 많은 날이 지나고.